자유시대 줄임말? 자대. 왜? 남자들 듣기만 해도 설레? 자대. 첫 번째 세 글자 읽어서 어? 방송학 이, 방송학 이렇게 하려고 하는 난 그런 그런 상남자 아니야. 상스러운 사람 아니야. 딕이 뭐야, 딕? 왜, 왜 웃어? 딕이 뭔데, 딕? 디아이씨케이 뭐예요? 왜 웃냐고! 진짜 사람 바보 만들지 말고 뭔데? 빨리 일러 맞춰. 딕, 딕? 검색해볼까? 이런 개 미친 똥맛게임 진짜 지금 새벽반이냐. 좀 오전에 그런 거 하지마. 저걸 영어로 알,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까? 저걸 영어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, 여러분들? 저걸 영어로 왜 배워? <laughs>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예상은 했었지만 아 정확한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되게 단순했네 표현이. 아이 참나. 이 짓궂은 것들. 아, 모카님 웃으니까 아 그래도 여성분들은 저런 민감하잖아. 저런 거 잘 안 웃잖아 여성분들은. 어? 아 약간 그런 좀 야한 거 같으면서도 뭔가 그래도 라이트한 거겠구나 했는데 뭐 직접적인 거였네. 자, 가죠. 마감 추첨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, 액션.
엑서서 공공삼.
안해 씨발 봐 안해 진짜. 이 딕 갖고 와 딕. 진짜 안 돼, 안해. 이 뭐지 뭘 낼둥 같은 소리 하는데 저녁밥 먹을 거야 씨. 안해 씨. 딕 갖고 와 딕. Gimme dick gimme dick. Dick 십칠 센티미터 갖고 와. 아까 몇, 몇 센치야 그거 씨. 갖고 와 씨. 몇 단이라고? 넬둥을 왜 가? <laughs> 넬둥 이십 단. <laughs> 야, 자, 넬둥 이십 단이요? 야, 니들은 <laughs> 아, 그죠? 야, 새벽에 이런 것 좀 해줘야지 진짜. <laughs> 니들은 멀었다 얘들아. 파국이다. 니들이 먼저 했잖아. 아, 쪽팔려. 아우 씨. 니들, 니, 너 여러분들 머리 먼저 했어요. 예, 전 진짜 그거에 따라서 탄력 받, 거기에 탄력 받아서 그냥 드립 친 거야. 아, 넬둥 이십 단 갈게요. 아, 그 뭘로 가세요? 넬둥 이십 단.